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 자재성의 시장터, 사람들이 모여 시끄러운 곳에 법의 자리를 펴고 있는 미가대사를 선재동자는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재성, 누구나가 이 마을을 사는 사람들, 이 도시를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야 된다. 스스로의 가치로 살아야 된다. 남에 의해서 규정되어지지 않는, 남과의 비교해서 스스로를 확인하지 않는 내 자신의 가치를 내 스스로 확인하고 그것을 펼쳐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원칙을 가진 어떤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재성, 그 자재성의 십천의 사람들, 십이라는 것은 가득 찬 수입니다. 천 곱하기 가득 찬 수, 수많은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시끌벅적 이렇게 떠드는 데에서 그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 수레로 운반하는, 바퀴로 운반하는 그 바퀴 법문을 하고 있는 미가대사를 만났습니다. 미가대사, 바로 어떻게 살 것이냐의 문제죠. 그래서 선재동자는 미가대사에게 어떻게 살 것이냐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거룩하신 이여, 성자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고 보살의 도를 닦고 생사의 길을 헤매면서도 보리심을 잊지 아니하고 평등한 뜻을 얻어서 견고하여서 흔들리지 않으며 청정한 마음이 파괴되지 아니하고 대비의 힘을 항상 얻되 지침이 없으며 진리의 말씀 다라니에 들어가서 청정함을 얻고 광대한 지혜의 광명을 얻어서 모든 존재나 현상의 어두움을 여기며 걸림없는 이해, 변제의 힘을 얻어서 모든 깊은 이치를 결정코 다 알며 바로 기억하는 힘을 얻어서 차별한 모든 법륜을 기억하여 가지며 청정하게 하는 힘을 얻어서 모든 길에서 법을 두루 연설하고 지혜의 힘을 얻어서 모든 법을 능히 결정하고 이치를 분별하는지를 알지 못하나이다. 이렇게 미가 대사에게 법 설해주기를 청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무엇일까요? 큰 삶을 나 한 몸 건사하기에 급급한 삶이 아닌 큰 삶을 살아가는 이 길에 대해서 구체적인 하나하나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것을 수행의 경험으로서 수행의 지혜로서 나에게 알려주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때 미가 대사는 선남자여, 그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었는가? 이렇게 선재동자에게 바로 확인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내었습니다. 그때 미가 대사는 문득 사자좌에서 내려와 선재가 있는 곳에 오체로 땅에 엎드리고 금, 은 등 많은 향, 옷 이것을 선재 위에 덮고 가지가지 향과 꽃과 공양거리를 흩어서 공양을 하고 그리고 일어서서 칭찬을 하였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까요? 화엄경의 가르침은 문수나 법운이나 덕운이나 혜원이나 그리고 선주비구의 모든 가르침을 다 익힌 선재에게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청정한 게 세상을 살아야 될 원칙이 무엇이냐고 물었을 때 바로 미가대사는 무상정등정각의 마음을 내었는가? 내었습니다. 그 순간에 자기 스스로, 당신 스스로 자리에서 내려와서 땅바닥에 엎드려 선재동자에게 오체투지로 절을 하고 공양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대목입니다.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무상정등정각의 마음을 낸 사람들, 그 사람이 깨달음을 완성했던, 깨달음으로 나아가고 있던 그 사람 앞에 오체투지를 하고 바로 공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이 장면, 이 장면에서 제게는 생각나는 스승 한 분이 계십니다. 선지식 한 분이 계십니다. 직지사의 중암에 계셨던 관흥 스님이십니다. 관흥지안 스님. 마땅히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응하에서 관찰하되 언제나 평안함을 안다. 언제나 어디서나 평안함을 안다. 바로 지안 스님이었습니다.
지안스님은, 어, 관음스님은 천구백십 년에 태어나셔서 이천사 년에 입적하셨습니다. 세수로 구십오 년을 사셨습니다. 관음스님을 마지막으로 찾아뵀던 때가 바로 구십 년대 말입니다. 거의 관음스님께서 아흔이 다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종단의 원로고 소위 말해서 종단벼슬은 다 하신 분이고 또 수행이나 직지사 조실로 계시면서 온갖 수행인을 재집하신 그러한 훌륭한 분이었습니다. 몇 분들과 함께 관음스님을 뵙고 싶다는 이 몇 분들과 함께 아흔이, 아흔이 되신 바로 관음스님을 찾아뵙습니다. 그랬을 때 삼배를 올릴 때 관음스님께서도 바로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일어나셔서 맞절을 삼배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없는 장면입니다. 어떤 분은 뭐 그 의도가 있지만은 바로 뭐 삼천배를 하고 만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관음스님께서는 거구의 몸으로서 스스로 지탱하기 힘들 정도의 아흔이 다 된 노구를 이끌고 오는 사람에게 바로 삼배로서 답례를 했습니다. 그 삼배로서 답하는 마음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미가장자, 미가대사의 마음이 바로 그러합니다. 그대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었는가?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무상정등정각으로 살기로 했는가? 그렇습니다. 보살의 마음으로 살기로 했는가? 큰 사람의 살 마음으로 살기로 했는가? 그렇습니다. 그 마음이 확인되는 순간 그 마음 그대로가 바로 부처님입니다. 그 부처님을, 미완성된 부처님을 완성된 부처님으로 맞이하는 그러한 마음, 그러한 자세, 바로 아흔 관음스님께서 저희 일행들에게 같이 맞삼배로서 맞아주신 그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첫 번째 원칙이 무엇이냐? 대승을 살아가는 청정한 원칙이 무엇이냐? 모든 생명을, 생명의 꽃을 활짝 피우는 그러한 원칙이 무엇이냐? 장엄한 생명바다, 화엄의 가르침의 에센스가 무엇이냐? 바로 이 법계에 나온 선재동자에게 미가장자는 오체투지로 맞았습니다. 그리고 선재동자를 끝없이 온갖 꽃과 옷과 보배로서 공양함으로써 맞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재동자를 부처님으로 맞은 겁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의 마음을 낸 사람이 부처입니다. 부처님의 마음을 낸 사람을 부처님으로 맞이하고 그 마음을 열어주는 것, 그 마음을 키워주는 것, 바로 그것이 계율의 첫 번째 덕목입니다. 선주비구, 모든 삶을 선으로 이끄는 비구가 바로 미가 대사를, 미가장자를 스승으로 추천한 이유가 바로 이 장면에 담겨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지금 마주하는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마주하는 사람에게 저를 받고만 싶어하고 있지는 않을까요? 마주하는 사람을 시험하고 평가하려고만 하고 있지 않을까요? 미가장자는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내고 바로 오체투지로 맞았습니다. 종단의 큰 어른이셨던 관음스님께서는 사람들 마주오는 법을 물으러 오는 이 사람들을 바로 삼배로서 맞이하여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마주하는 사람을 어떻게 맞이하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 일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부처님을 만나는 삶, 부처님을 확인하는 삶, 부처님이 되어가는 미가대사의 하루, 바로 모든 일을 부처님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마음을 확인하는 하루입니다. 무상 정등 정각이 무르익는 나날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